설이야, 산책할까? 산책할까? 산책할까요?
야.
설아, 봐봐. 헤헤. 여기.
기다려.
옳지.
아니, 기다려.
극과 극.
아니? 먹어. 어? 먹어.
왜 우리 설이는 안 줘요?
설이도. 야, 바닥에 떨어뜨려 놓고 너 양심 없냐?
아, 야, 언제 떨어뜨렸어. 미안, 설. 다시. 알지, 잘했어.
똥이도 줄까? 기다려.
얌전한 사람.
아, 설이 먹고 싶어. 먹어. 똥이 먹어. 설이야, 기다려. 설이, 기다려 할 줄 알아?
아니,
기다려. 설이 기다려. 설이, 아, 떨어뜨렸어.
기다릴 줄 모르네.
기다려. 기다, 설이 기다려. 설이 기다려. 설이 기다려. 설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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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너 잘하는데?
다시 둘 중에 누가 더 참을성이 강한지 시합해보겠어요. 둘 중에 누가 더 참을성이 심한지. 기...
설이 기다려.
시작! 아, 아, 야, 기다려 안 했잖아, 언니가. 다시, 설이 너 기다려.
똥이 먹어.
기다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기다려.
앉아, 똥이. 기다려. 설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시작!
기다려. 설이야. 기다려. 기다려.
시작! 아, 언니가 말을 똑바로 안 한 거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해야 돼. 우리 설이는 다시.
아, 진짜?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알았어, 다시. 설이야!
설이 앉아. 설이 앉아. 설이 앉아. 설이 앉아.
지금 앉아, 앉아도 안 합니다, 지금.
앉아.
지금 점프할 기세입니다.
앉으라고. 설이 앉아. 설이 앉아야지, 지지. 설이 간식 먹어야지. 앉아. 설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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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이 앉아야지. 설아.
아, 설이 앉아! 앉아, 옳지. 앉아! 아, 아?
피해줄까, 내가? 내가 손 피해줄까?
언니가 좀 불편한 거 있, 없지 않아 있었네.
그래서 설이야, 앉아.
다.
앉아. 앉아. 설이 앉아.
설이야, 나도 나도 돼.
오늘 즐거웠니? 음, 즐거웠다.
설이야. 왜?
즐거워 보여서.
뭐?
에우.
어, 짖어가지고.
네.
사람 보면.
귀여워. 통아.
언니 이거 먹을래요?
아니야, 이거 먹을게.
어때?
맛있다. 달달해. 여보세요? 어, 나 거기, 그 어디냐? 그, 로얄 닭발 건너편. 즉, 카페에서 초코, 프라, 프라페.
설이야. 네. 설이 안 돼. 설이 가자. 설이야 가자. 설이 가자. 언니 갔다. 가자. 엄마다. 엄마다. 뻥이야. 설이 저 엄마 있다. 엄마. 저기. 엄마다. 엄마다. 설이 저기 봐봐. 엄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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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엄마다. 설이야 엄마. 엄마 엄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